녹즙녹즙어녹즙녹즙녹즙 진짜 내가 사준 거잖아. 어? 근데 되게 잘 어울린다. 색도 안 뗐네. 파로마! 아 파로마 할줄알아 알았... 파로마. 그 옛날 게가 아니야. t 로 r n o c t u r n o c t u r n o c t u r n o c t u r n o c t u r n 서로가 혹은 자신 스스로 가장 멋지고 생각하다고 느끼는 순간 언제인지 궁금합니다. 늘 always 좀 <laughs> 그래요. 항상 가장 멋. 아, 홍영... 왜냐면 남이 아니라 스스로가니까. 서로가 난 저는 제이슨 씨 샤워하고 나오면 너무 섹시하고. 네. 그리고 뭔가의 이렇게... 홈쇼핑 제작진 무지. <laughs> 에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저도 지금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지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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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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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 아 나는 베니 저는 카메라 원래 되게 애게 많은데 소름이나. 아예 또 많은 남성 팬들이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 남성 팬들 제이슨 씨만 편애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지 솔직히 얘기해서 안 그래요? 제이슨 씨한테 잘해주는 건 당연한 거고. 아홍 생각났다. 내가 진짜 홍이 멋있다고 생각해서 무대에서나 혹은 방송에서 응? 진짜. 어 이쁘다. 이 제이슨 씨는 이런 거 가만히서 얘기하고 있아요아 나는 자기가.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은데라고 하는데 눈살 하나 찌푸리지 않고 해내는 모습. 아, 그 그러니까 어떤 기자님이 글을 쓰셨는데 결혼 얘기도 사실 음. 좀 내가 기분 나빠하는 어떤 그런 외모인 부분도 음. 참 유쾌하게 풀어내는 여자인 것 같다. 고아맞 음, 그런, 그런, 그런 모습이 나는 너무 사랑스러운 거죠. 저는 어떠한 뭐 해도 성추지 않아. 왜나 아까 뭐라 그랬지? 늘 내 남은 어떻든 내 스스로는 가장 멋지고 섹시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어떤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높이기 때문에 와이프가 저한테 광대가 크니 뭐 어쩐지 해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지 그거 아세요 여러분 밤 12시가 되면 우리 소녀분들이 감성적이잖아요 음. 언니 어떻게 하면 언니처럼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나요 라는 <laughs> 쪽지를 새벽에 <laughs> 어마어마하게 보내주시는데 <laughs> 어. 여러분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예요 그래 맞아 음. 두번입니까 한번뿐인 내 인생 내가 항상 얘기가 있잖아요 내가 없어도 이 인생은 돌아갈 거 아니야 자기야 음. 근데 내인생의 주인공으로 살고 있는 내 인생은 아예 끝난 거야 크, 내가 없으면 뭐, 내가 없으면 그럼 무슨 소용 있겠어 세상이 잘 돌아가든지 말든지 그만큼 중요하다 이거야 이 크... 세상에서 나는 사실 제가 결혼하고 나서 음. 이 생각도 얼굴도 굉장히 편안하게 바뀌고 음. 이게 사실 다 제이슨 씨 효과거든요. 저희가 자기 전에 항상 한 시간씩 제이슨 씨가 대화로써 또 저희 자존감을 높여요. 정신계에요. 제가 뭐 힘들어했던 이런 부분을 들어주면서 이렇게 거의 뭐 상담처럼 해주시는데 음. 그런 시간도 한번 갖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것좀 되게 좋을 것 음. 같아요. 어쨌거나 제가 이 무료 갖고 왔는데 이것도 PPL 아니에요. 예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건 스파클링 워터인데 이건 뉴질랜드. 제시는 예쁜 거참 좋아요. 제씨는 예쁜 거 좋아하니까 예쁜 현이가 옆에 있죠? 치통이야? 선물 같은. <laughs> 그러니까 치통 <치똥> 있어? <laughs> 자 구독자 20만 명 분들한테 드리는 선물 띵동 지금 배송됐습니다. 뭔지 궁금하시죠? 짠. 귀여워. 언니 오빠들이 방송이나 유튜브 생활 속에 하는 드립 같은 거 짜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애드립이에요. 사실 저는 방송에 있는 대본도 제 마음대로 다 해요. 이 유튜브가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내 뭐야. 마음대로 할수 있어서 그러니까 어떤 짜여지지 않은 각벌에 내가 마음대로 놀수 있어서 난 너무 좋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애드립 같은 거 없는 거 같아요 서로 생각나는 거 대신에 아 이건 좀 너무 너무 같다 이런 거 조심해야지 그치? 나는 이한 모금 먹었는데 왜 이만큼 먹었어 말을 내가 더 많이 했지? 그치? 내가 지금까지 재밌는 거 내가 다 이끌어갔지? 그럼 누가 더 목이 마르지? 그럼 누가 더맞춰줬지 <laughs> 맞아 이거 제이슨 씨 자세 좀 조심하세요. <laughs> 이건 좀 진지하게 얘기할게요. 아, 진지하게. 오케이, 오케이, 사실 오케이. 이 방송 케미가 중요한 게 파트너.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방송 오래 할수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음. 저는 제 안목이 맞았어요. 왜냐하면 제이슨 씨한테 그때 몇 마디 아무 사이 아닌데도 몇 마디 나눠보고 너랑 나랑 일하면 참 재밌겠다 했는데 맞아 맞아 했는데, 그 얘기 했었어. 진짜 이런 저를 날 것에 그대로를 잘 받아주는 제이슨 씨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제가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예전에 처음에는 가끔 되게 좀선 넘는 그런 거 있었잖아. 근데 이제 제이슨 씨가 사실 그런 음. 거를 음. 조절해 주신 선생님이 엄영주 선생님이세요. 아, 제가 <laughs> <laughs> 일 꺾는 거 어. 알려드린 거죠. 어. 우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일상을 보여주는 것도 이 코드가 잘 맞는 거고 근데 그거를 있는 그대로 진짜 보고 재밌어 해주는 것도 여러분들의 요즘.. 너무 감사해 어. 주는 거죠. 어쨌든 저희가 이런 대본이 있다고 만약에 짜여진 대로 한다면 못해? 가로 열고 의자에 앉아서 똑바로 허리 펴고 하라는 지령이 있었으면 <laughs> <laughs> 그거는 그러니까 저희 맘대로 하는 겁니다. 맞아요. 자, 서로의 코를 파줄 수 있나요? 수팔님이! 코를 한번이 자리에서 해줘 봅시다. 아나 지금 코다 헐었어 지금. 헐었는데 각자 새끼손가락 한 번씩 넣어보기. 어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진짜 나 아, 어. 이거 파줄 수 있을 것 같아. 야 뭔가 가루가 뭐가 많다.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기다. <laughs> 왜? 이렇게 꺼져. 하나씩 넣고 서로 코를 파주시면 아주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 너왜 입으로 들어가? <laughs> 오, 이 감독이다, 근데. 이스님 강대길이 줄자로 재어주세요. 비교군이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귓구멍에서부터 여기까지. 아니, 10, 10. 이렇게면 하십1 이렇게... 1 4 그... 별로 안큰거 아니야? 3 c m 만가 2만원 차이가 얼마... 크지... 3cm인가... 아무래도 이만큼 차이 나잖아. 한 마디... 한 마디 차이 나는 건데... 한 마디가 얼굴에 형을 바꾸지... 다음... 데이스님을 쟁취한 홍현희만 해도, 노... 노하우가 뭐예요? 아 죄송한데 이거는 홍현희 님을 쟁취한 제이슨 님만의 노하우로 질문을 접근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이슨 님을 쟁취한 홍현희 님만의 노하우는 아, <laughs> 저이 기분 나빠서 답변 못하겠습니다. 아 노하우 하나만 얘기해 주세요. 노하우라니요? 제이슨 씨가 많은 경험, 큰 대인 이기 때문에 옥석을 가려낸 거죠 옥석 맞나요? 네이 친구를 딱 보고 한마디만 알아보고 이승아 너참 재밌는 친구다 맞아, 근데 제이씨 가 당황했죠 제가, 제가요? 제가요? <laughs> 나 되게 재미없는 사람인데 아니 넌 너무 재밌어 오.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 제 눈에 너무 즐거웠던 거지 코드를 읽은 거지 아 진짜? 이렇게 투닥투닥할수 있는 티키타카할 어. 코드를 읽은 거야? 느껴졌어 그래서 전 너무 즐거웠어요. 제이슨 씨가 너무 재밌었어. 음. 근데 그게 정말 큰것 같아요. 아 어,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노하우는 뭐 알면 어떻게 할 거야? 알면 알면 아 너무 웃긴다. 요거는 사랑 Q&A에서 나중에 한번. 나중에 사랑 Q&A. 안 그래도 그 어. 유튜브 댓글 중에 싸움 어떻게 화해해요? 어떻게 처음 만났어요? 어떻게 화해해요? 이런 거 엄청 많더라고요 그런 건 카테고리를 따로 빼가지고, 따로 빼가지고 저희가 그쵸? 한번 홈쇼에서 쭈쭈쭈쭈쭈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분의 태몽이 궁금해요 태몽? 저는 나 아직도 기억나 집채만한 백사 있지 네. 백사가 우리 엄마를 희감았대 근데 백사 꿈이 진짜 좋은 꿈이래 아 진짜로? 음. 백사 꿈 한번 태몽 좀 볼게요 백사 꿈, 백사 태몽 백사 태몽 사실 뱀은 굉장히 흔한 동물이지만 백사 흰 뱀은 흔하지 않죠. 음. 똑똑한 여아를 낳을 테몽 <laughs> 그래서 어머니랑 얼굴 다런거 아니. 그러니까 여아로 태어날 뻔하다가. 무슨 말이야 그게 아이고. 그래서 백사 태몽이 진짜 좋은 꿈이라고 그래서 희기한 꿈. 저는 사과. 네? 근데 보통 과일이 여자 딸내이 나오는 거 많더라. 사과는 재물이나 작품을 상징하고. 눈이 부실 정도로 빛나는 거 명예, 영광 획득하는 거. 저는 풋사과 하얀 백사 뱀 해주세요. 어, 그쵸, 사과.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아 때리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아 이거 어 아, 그렇게 하니까 못 때그 나가는 거잖아 아니, 이게. 이게. 저 누가 오면 다 때리는 줄알았어뭘 아, 때려. <laughs> 와, 질투하네. 이건 홍현이. 아, 제이순씨도 질투 안 해. 거짓말 해요. 하지 마. 홍현이 씨가 진짜 질투가 많지. 한 번은 난 질투 의화신이야 아, 한 번은 우리 엄마 어머, 어머니 우리 양순 씨한테 꽃을 꽃다발에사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그동안 제가 홍현이 씨한테도 꽃 선물 진짜 많이 했어요. 아, 연인할 때. 질투 아니죠. 아니, 아니. 가만 있어 봐. 그것도 질투지. 그것도 질투야 진짜로. 내가 느꼈어. 그래 가지고 내가 백일 때도 꽃 주고 뭐 데이트 할 때도 수국 같은 거 갖다 주고 많이 했잖아. 네. 꽃을 사서 오랜만에 엄마 집에 가서 꽃을 줬어. 그랬더니 홍윤이 씨가 내건 없어. 네? 아, 내건는 나도 꽃 좋아하는데 이 말이 되게 어, 어, 이, 와이프도 이런 사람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 번. 아니 근데 시어머니 챙겨드린 모습 너무 좋은데 저도 안 받았지 너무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순간 서운하더라고. 아 진짜? 어서 어? 나는 그때 느낀 게아 내가 표현을 잘해야겠구나. 그래 왜냐면은 어. 내가 그런 꽃을 자기한테사 줬더라도 표현을 안 했어 꽃을. 어? 네. 꽃을 사다 줘도 뜨뜻 미지근한 반응이 있으니까 뭔가 꽃을 안 좋아한다 이런 생각이 좀 강했지. 아 이거 할줄 알았어 이거 눈 진짜 아파 바보야. 근데 나는 나는 어때 자기는 작은... 질투하는 제이슨 씨는 뭐냐면 진짜 경험도 많고 뭐 워낙 큰 일도 많이 겪고 그래서 그런 질투 따 질투 같은 거는 지, 이슨 씨한테 사자로운 관점 그죠 그런가? 우리 엄마 질투 없잖아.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요. 제가 감정 표현을 너무 막 세심하게 사사롭게 하다 보니까 어. 우즈커니 어. 나무처럼 바위처럼 어. 그냥 들어주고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해주니까 음. 너무 좋아요. 음.